웬일로 일찍 일어난 강호이. 그런데 표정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이불을 둘둘 말아버리냐. 이불 다 뺏겼어요.
진렬이의 몸부림에 잠을 설친 모양입니다.
야, 이거 잠을 어떻게 자는 거야. 아침에 카톡이 안 와 있어가지고 보니까는 이 집에 인터넷이 조금만 건드려도 이게 자꾸 멈추더라고요. 자는 동안 진렬이가 발로 찼나봐요. 아, 됐다. 그래도 카톡이 안 왔네. 진렬이, 진렬이, 이 진렬이가 자꾸 옆으로 덮어버려요. 이걸, 아, 선생님, 이거를 좀, 아, 감지 마시고. 아우, 아우, 깨세요.
어허.
일단은 지금 촬, 촬영해야 됩니다.
잠에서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진렬이.
아, 이거 선생님, 아, 이거 안경을 왜 자꾸 끼고 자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이게 벗고 자려는 게 계속 깜빡해가지고.
다리, 다리 휘어져요, 저거.
이, 이미 <laughs> 안경 끼고, 끼고 의식을 잃었어요. 아, 내 거 이불 좀 사야겠다. 일 년이 넘게 한 이불 덮어가지고, 아, 이제 좀 각방을 좀 씁시다.
아, 지금 낮에 작업을 좀 맞춰놓고 이제 이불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Yes! 저희 개인용 이불이 드디어 생깁니다.
이불 얼마 정도 하지? 이게 제가
드디어 이불을 사러 가는 강호이와 진렬이. 설레는 마음에 발걸음도 빨라집니다.
이제 잘 때 서로 살 닿는 일이 없겠네요.
아, 그렇죠. 잠깐만요. 어, 야, 이거 신발, 이거 신고 왔다고요?
<laughs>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때 굉장히 황당했는데, 어, 나 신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잠깐. 아, <laughs> 와, 와, 진짜. 와, 진짜 눈에 띈다. 와, 멀리서 보는데 네 발밖에 안 보인다, 진짜.
오, 이불집이다.
와, 여기가 딱 일 년 전에 제가 베개 사러 왔던 곳이거든요.
오호라.
네. 오, 이거 있다, 이거다, 이거, 이거. 요 여름에 덮을 만한 이불 같은 걸 이런 걸.
어, 딱 이, 이 베개.
이게 이제 가격대가 이 두 개는 오만 원대고,
네, 가격대가 예. 아, 이거 오만 원.
오만 원.
고, 예.
오, 오, 부드러워.
이거,
오, 오, 이거, 이거 삼만 원이요?
와, 이런 건 무슨 재, 재질이에요, 그러면?
그러게요. 오, 이거 딱 그, 그 느낌이다.
예, 까실까실해 시원해.
까실. 예.
어, 그러네.
이거 삼만 원이요?
예.
정했습니다. 네, 고민은 필요 없습니다. 저는 겨울에도 이걸 덮을 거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저는 뭐, 뭘 사든 좋습니다. 저는 당신이 신, 신문지를 덮어도 저는 좋아요.
그래, 뭐. 어.
이야, 한번 펼쳐보세요.
와우. 와우.
야,
예, my new room. 되게 얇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와, 선생님, 이건 뭐예요?
우리 사이의 경계선입니다. 넘어오지 마세요.
이제 이렇게 한다고? 이불 하나 샀다고 아주, 어, 뭐, 벼슬이야.
아, 이불 벼슬이지. 내 돈 주고 샀는데.
어우, 아, 아, 좋지.
어떻게 할 거야? 내 공간인데.
난, 나는 이제 편집할 때 당, 당신 방구 냄새를 맡지 않아도 됩니다.
냄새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laughs> 알아서 해, 알아서 해라.
Oh my god.
냄새가 알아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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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지금 이거, 이거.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냉장고를 여는 진렬이.
지금 이게 냉장고 문을 열, 열면은 저 공유기를 건드려가지고 인, 인터넷이 끊어진단 말이에요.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아, 이거 이제, 안 건들.
아, 나 조심히. 제발 조심, 조심, 조심. 아, 인터넷 끊어졌잖아.
아, 아, 뭐야 이게.
아이씨. 아, 아, 그 조금만 참으라니까는 그 냉장고 문을 참지 못하고.
아, 목이 마른 거 어쩌라고.
수돗물 마셔요, 수돗물.
아, 진짜.
자, 잘만 먹어놓고는 잘 되면은 변할 스타일. <laughs> 벌써부터 이런 식이면은 뭐 인터넷이나 다시 만져보세요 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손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사가 답이다.
자, 드디어 저희가 이렇게 또 각방을 씁니다.
와, 이 완전히 독립된 공간, 나만의 공간.
아,
<laughs> 너무 좋아요.
아, 파뿌리가 어, 어떻게 잠을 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렇게 잡니다.
원래 예전까지는 이제 여기서 이제 강호의 이불을 같이 덮고.
이젠 달라요.
와, 미쳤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처음으로 떨어져서 자네요, 이제.
조금 조금 섭섭하긴 하네요.
예, 어, 살맛 떼고 자다가 또 이게 갑자기 또 떨어지면은 약간 좀 다 쌉싸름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네가 있다 없으니까. 주무세요.
예, 주무세요. 내일 봅시다.
굿바이.
오케이, good night. 다음날 아침, 어째서인지 강호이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아, 씨, 뭐야 이게. 진렬이 이불 가져왔나? 각방을 쓰자니까는 지가 방을 다, 다 쓰노. 아, 더러워.
그 있다, 이거.
지금 네가 내 것까지 들고 왔다. 에이씨, 또, 아, 공, 공유기 다 발로 차네 또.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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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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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이사, 이사 가야겠다.